지난 한 주 학일의 소식 만나보겠습니다. 행복한 학일의 소식이었습니다. 6월 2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첫째, 30, 40 연합 목장 모임이 6월 6일, 7일 담양 물구심리 권역에서 있습니다. 문의는 곤선, 이유미, 최승권 목자님께 부탁드립니다. 둘째, 학일 성경통독이 6월 15일 토요일 오후 1시 30분부터 진행됩니다. 온라인 중계와 교육국 프로그램도 함께 진행됩니다. 셋째, 학일 버스킹 전도가 6월 21일 금요일 오후 8시 국립아시아문화전당에서 있습니다. 많은 관심 바랍니다. 넷째, 교육국 여름 캠프가 8월 1일, 2일 1박 2일의 일정으로 진행됩니다. 만나교회 탐방 및 목요 찬양 집회 참석과 캐리비안베이에서 교제의 시간을 가집니다. 다섯째, 사무엘상 말씀 훈련 채용방이 진행 중입니다. 백영기 목사님과 함께 성경에 대한 질문 시간을 격주 목요일 저녁 10시 중 화상으로 진행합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목자님께 신청 바랍니다. 여섯째, 6월 세례 예식이 있습니다. 세례 예식 신청자는 서재덕 목사님 또는 박이삭 목사님께 신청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한 주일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